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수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앞에 보이시는 호박밭인데요. 본토지는 임야 쪽으로 접해서 위치하고 있으며 도로는 현재 풀이 자라고 있어서 잘 보이지는 않는데요. 지적도상 사 미터 도로로 분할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전이며 면적은 백 평인데요. 도로 지분이 팔 평이 있습니다. 흔히 볼 수 없는 소형 토지인데요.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자리로서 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용도 지역은 개발 용이한 계획관리지역으로서 다른 토지들보다는 본토지가 상당히 유리합니다. 본토지는 청정고원 지역에 해당이 되는데요. 해발고도 육백오십 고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변이 임야로 형성되어 있어서 여름철에는 시원하고 쾌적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도로와의 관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차량이 교행이 가능한 도로에서는 삼백 미터 정도 떨어져 위치하고 있으며 비포장 도로가 팔십 미터 정도 되고 있는데요. 지적도상 도로폭은 사 미터에서 육 미터로 분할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도로 사용권은 등기가 된 지분으로 가지고 계십니다. 지금 보이시는 도로는 육 미터 도로로서 널찍하게 지적도상 분할이 되어 있으며 농로로서 곧 포장이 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하십니다. 앞에 보이시는 차량이 주차되어 있는 곳까지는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 환경은 협오시설은 없으며 청정하고 쾌적한 공간으로 보시면 되십니다. 교통 접근성도 좋은데요. 둔내역과 둔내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십 분대 진입이 가능하십니다. 또한 가까운 곳에 생태공원이 자리하고 있어서 산책과 산림욕이 가능하십니다. 위락시설 역시 십 분대 이용이 가능한 곳에 본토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작은 소형 토지인데요. 면적이 백 평으로서 가격 도소액으로 시골살이와 전원생활이 가능하신 토지를 간략히 설명드렸는데요. 농막이나 농촌 체류형 쉼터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끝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설명은 전화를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